근데 이번에 당근 판례를 통해서 비상장 주식에 대해서도 평가심의위원회가 나올 수 있네?
그러네요.
이런 판례가 하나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사관이 이렇게 판단을 했을 때 주식 가치가 이거 터무니없이 낮게 거래가 됐는데라고 하면 언제든지 비상장 주식이라 할지라도 평가심의위원회를 신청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세무당국이 어떤 메시지를 보여줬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메시지가 크고, 어떻게까지 말씀을 하셨냐면 막 나중에 2025년을 돌아봤을 때 세무 전문가 입장에서는 2025년에 그 판례라고 말할 정도로 이게 되게 중요한 판례고 좀 결정적인 이야기다라고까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아웃스탠딩의 이승아 기자입니다. 최근 김재현 당근 창업자의 배우자가 12억 원의 증여세를 부과받았다는 뉴스가 보도됐는데요. 당근이라는 국민 서비스의 창업자가 연관돼 있었고 증여세의 금액이 굉장히 커서 관심을 모았습니다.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번 판례에서는 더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아웃스탠딩 정지혜 기자와 함께 이와 관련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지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간단하게 언급을 하긴 했지만 이번 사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네. 예. 일단 김재현 당근 공동 창업자, 현재는 최고 전략 책임자로 계시죠.
네.
이분의 배우자인 문모 씨가 2021년에 이제 남편분으로부터 당근의 비상장 주식 1만 주를 증여를 받았습니다. 그 당시 당근의 상황을 좀 말씀드리면은 2020년이었고 한 130억 원, 그리고 2021년에는 364억 원의 당기 순손실을 기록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재무상으로는 적자인데 한 1,800억 원 규모의 꽤 큰 투자 유치를 앞두고 있었죠.
네.
그리고 당근이 2021년 8월 투자자들한테 한 주당 약 32만 5천 원의 상환 전환 우선주를 발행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1,788억 원의 투자금을 유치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결과 2021년 6월에 111억 원에 불과했던 당근의 순자산 가액이 약 1,899억 원으로 급증을 했죠. 그러니까 여러모로 회사 상황이 좋아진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배우자 문모 씨가 이제 주식을 증여받았을 당시에 당근의 한 주당 가액을 1,031억 원으로, 31억 원이 아니라 1,031원으로 산정을 해서 200만 원 정도의 증여세를 신고하고 납부를 하셨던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투자 이전의 기업 가치로 계산을 하신 거죠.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쉽게 설명하자면 그런 건데, 그래서 제주세무서가 증여일 전후 주당 30만 원에 거래된 사례를 근거로 해서 이 증여재산의 평가 금액을 30억 원으로 다시 산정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뒤에 <laughs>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 오늘 숫자 많이 나옵니다.
네. <laughs>
근데 이제 이 제가 평가 금액이 투자 가액을 근거로 평가 금액을 산정한 게 아니고 투자 전후로, 그러니까 구주 거래가 있었던 거예요. 그때 한 주당 30만 원으로 거래가 돼서 그걸 근거로 다시 평가 금액을 산정을 했다는 말씀이에요.
네.
그래서 아무튼 좀 얘기가 복잡한데 이후에 세무당국이 한 8억 원의 본세에다가 가산세를 더해서 최종 11억 9,393만 원의 증여세를 문모 씨한테 다시 부과를 합니다. 12억 원이라고 이제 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네네.
그래서 문모 씨는 이에 불복을 해서 조세심판원에 심판을 청구를 했고요. 그래서 여차저차한 과정을 거쳐서 결국에 서울행정법원 행정 8부가 세무당국의 손을 들어줬죠.
네.
그러면서 이제 원고인 문모 씨의 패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12억의 세금을 다시 부과를 하게 된 거죠.
네. 와, 이 본세 8억 원도 그런데 가산세까지 더해져서 더 커졌네요, 금액이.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이 판례에서 여러 면에서 뜻하는 바가 적지 않다고 하는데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저도 기사를 작성하면서 좀 많이 놀란 부분인데 이 사건과 관련해서 제가 변호사 한 분, 회계 전문가 한 분, 그리고 세무 전문가 등 관련 전문가분들을 여러 가지로 굉장히 많이 여쭤봤어요.
네.
그래서 기사를 사실 먼저 냈죠, 저희가. 근데 반응이 정말 뜨거웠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업계에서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있다는 방증이겠죠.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가 좀 사안을 깊게 들여다보고 스타트업 지금 관계자들이 어떤 부분을 참고를 해야 되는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미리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당근 측에 이번 사안에 대한 공식 입장을 문의를 했고요.
네.
없다라는 답변을 받았어요. 근데 이해는 가는 게 어쨌든 그 개인의 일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그거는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네. 저도 요런 사례는 또 처음 봤던 것 같은데 되게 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는 또 취재해보니까 어떠셨나요?
저도 그냥 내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모르나 했는데 전문가분들도 굉장히 희귀한 사례다.
네.
왜냐면 이게 비상장 주식이잖아요.
그쵸.
근데 비상장 주식은 아시다시피 상장 주식처럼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나지는 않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특히나 보통의 스타트업들 중에서 증여세로 무려 12억이 나올 정도로 주식 가치를 평가받는 경우는 사실 흔하다고 할 수가 없죠.
맞아요. 네.
근데 이제 당근이 비상장 기업이긴 하지만 사실 국민 모두가 당근하면 다 알고 누구나 인정할 만한 기업 가치가 있고 증여액도 거액이라서 아무래도 세무당국에서 신경을 쓴 케이스인 것 같다라는 의견을 전해 들었고요. 또 제가 인터뷰했던 그 기업회계 전문가분이 말씀을 해주시기를 이해관계자의 주식 양도는 투자자들한테 원래 사전 동의를 받아야 된대요.
네네.
일부 예외 조항으로 배우자한테 줄 수 있는 조항이 있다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긴 한데 그것조차도 일반적으로 보는 투자 계약서상에 보통 없는 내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무튼 굉장히 귀한 사례고 또 특히 스타트업에 많이 있는 사례는 이런 거죠.
exit하는 시점에서 창업자가 주식을 다 들고 있었는데 공동 창업자나 아니면 이제 뭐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좀 배분을 해줘야 되나 뭐 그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경우는 굉장히 적다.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스타트업은 그렇고 일반적인 전통적 중소기업에서는 배우자한테 증여하는 사례가 많대요. 왜냐면 6억까지 비과세거든요. 6억까지는 증여해도 세금이 안 나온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번 판례를 기점으로 해서 아, 스타트업에도 이제 비슷한 사례가 좀 많이 나올 것 같다라는 의견도 전해 들었는데요. 그 당근마켓 같은 플랫폼 회사는 비상장 기업이지만 아무래도 기관뿐 아니라 개인 투자자들도 사실 되게 투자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회사고 또 그에 따라서 주식 거래가 생기다 보니까 이런 판례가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다.
그렇죠.
그리고 뭐 당근 같은 스타트업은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약간 신호탄 같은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시는 것 같습니다.
계속, 네. 이번 사례의 선구자 같은 느낌이긴 한데.
<laughs> 아, 예, 예.
네.
그냥 중요한 사안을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지혜님이 아까 살짝 언급하시기로는 이제 단지 투자를 받았다는 이유로 창업자의 배우자가 증여세로 이제 12억 원이나 낸 것이 아니라 이제 증여한 일 전후로 주당 30만 원의 구주 거래된 것이기 때문에 그 금액을 기준으로 이제 산정이 돼서 12억 원에 달하는 이제 증여세를 내게 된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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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요거를 조금 더 자세히 풀어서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이게 좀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그 기업회계와 세무 담당자분들이 말씀하시는데 고객인 스타트업 창업자분들이 이 부분을 제일 헷갈려 한대요. 그러니까 이게 유상증자, 그러니까 투자받은 게 시가인 줄 아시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하는데 그 불특정 시가가 뭔지 좀 설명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불특정 다수인 사이에서 자유롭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경우 통상적으로 성립된다고 인정하는 가액을 말해요.
네.
왜 이게 이렇게 말하면 어렵지만 왜 가끔 횟집 가보면 시가라고 돼 있잖아요.
시가 있잖아요. 네.
그 같은 개념이에요. 그냥 통용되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고 근데 사실 딱 개념적으로만 생각해도 사실은 투자받은 금액은 기업의 미래 가치를 추정해서 나온 금액이니까 그걸 시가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상속세와 증여세법상의 증여일 기준 이전 6개월 이후 3개월 이내에 주식을 이제 사고 파는 거래가 있으면 그때 금액을 시가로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오늘 만약에 증여를 했어. 그럼 오늘로부터 이전 6개월, 오늘로부터 이후 3개월, 이 9개월 사이에 뭐 거래가 있으면 그 거래에서 나온 금액을 기준으로 산정을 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기관 투자가 이루어진 다음에 보통 투자 주당 발행가액보다 한 30% 정도 할인해서 구주 거래가 같이 일어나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예, 뭔 줄 아실 거예요. 그 투자사들이 이제 투자를 한 다음에 이제 뭐 앞서서 투자한 투자사들이 조금 옛날에 사뒀던 그 회사의 주식을 좀 싼 가격에 판다거나 그런 거래가 일어나거든요.
그렇죠.
근데 당근의 경우에도 그 기간에 구주거래가 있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그 가격을 근거로 해서 12억을 과세를 하게 된 거죠.
아, 이게 좀 복잡한데, 네.
복잡합니다. 예.
<laughs> 굉장히 그래도 알기 쉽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네.
예, 저 최선의 노력 다하고 있어요.
이전 6개월, 이후 3개월, 이렇게 9개월 안에 이루어진 그걸 바탕으로 이제 12억 원이 과세가 된 건데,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생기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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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네, 네, 맞아요. 예, 무엇이죠?
<laughs> 또 이 법에서 말하는 기간, 이제 방금 저희가 말했던 이전 6개월, 이후 3개월 이내 만약에 구주거래가 없었다면은, 그럼 12억 원의 증여세를 안 내도 됐었던 건가요?
네, 예. 아, 그게 당연히 궁금하실 텐데 이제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서 이제 말한 그 9개월 동안 매매 사례 가액이 없는 경우에는 보충적 평가 방법이란 게 있어요.
네. 네.
딱 봐도 약간 아, 뭐가 없으면 보충하는 약간 그런 기타 법 같은 느낌이죠.
네. 네. 음흠.
그걸로 평가한다 규정이 되어 있긴 해요. 근데 그 규정만 딱 놓고 보면 승아님이 말씀하신 대로 관할 세무서에서 증여세 증액 결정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쵸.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당근마켓 같은 경우는 시리즈 D 투자 유치를 할 정도로 사실 어떤 면에서는 스타트업의 범위를 넘어선 기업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관할 세무서가 판단을 하는 거예요. 판단을 하고 아, 얘네는 이 가격 아닌 것 같은데 하면은 평가 심의 위원회라는 게 또 있습니다.
음.
거기에다가 이제 심의를 또 해달라 할 수 있거든요.
음.
근데 그게 관할 세무서 재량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평가심의위원회가 뭔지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이게 2016년에 생긴 건데 최근 2, 3년부터 되게 활발하게 활용이 되고 있는 제도래요.
네네. 음, 음.
이게 상증세법상 시행령 제49조 2에 근거한 제도인데 이제 거래가액이 시가로 인정될 수 있는지 여부를 심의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무서가 구성하는 위원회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국세청에서 딱 봤을 때 아, 이거는 좀 심의위원회 한번 보낼만 해 라고 인정을 할 경우에는 평가심의위원회에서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평가심의위원회에서 심의하는 기간은 더 깁니다. 아까는 증여일 전 6개월 후 3개월이었는데 만약에 심의위원회로 넘어가면은 증여일 전 2년, 신고 기한 후 6개월 막 이렇게 더 기한이 긴 거예요.
네. 와, 길어지네요.
그 사이에 거래가 일어났으면 그 가격을 보는 거예요. 조금 더 까다로워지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제가.
네.
<laughs> 복잡하니까 오늘 제가 정리를 많이 중간중간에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증여일 기준 이전 6개월 이후 3개월 내 구주거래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세금을 덜 냈을 것이다.
음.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다.
그렇네요. 네.
왜냐? 법 기준만 보면 그게 맞을 수도 있지만 관할 세무서가 보기에 아닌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살펴보자 하고 심의위원회 넘겨버리면 더 까다로운 조건으로 판단을 할 거고 그 결과는 아무도 알 수가 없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상속세법 시행령 제49조에 근거한 내용임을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네. 와, 이게 진짜 그 심의로 넘어가게 되면 기간도 더 길어지고 더 까다로워지고 그럼 오히려 그냥 그
네, 그쵸, 그쵸. 예.
근데 실제로 당근 사례가 제가 나중에도 말씀드릴 거지만 이게 꽤 오래 걸렸는데 심의위원회로 넘어가가지고 이게 사건이 좀 사건이라고 말 이게 좀 오래 간 거예요.
12억 원을 <laughs> 네. 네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네, 복잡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그 내용 이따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시가에 따라 또 증여세가 부과되는 것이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예, 예. 네. 예.
그러면 혹시 증여에 따른 세금을 낮추기 위해서 <laughs> 매우 싼 가격에 구주거래를 좀 조작을 해가지고 이제 일으킬 수 있는 건 아닌지 하는 궁금증도 좀 드는데, 그래서 그 싼 기준 가격으로 좀 증여세가 부과될 수가 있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아, 가짜 거래. 네. 예. 예. 아, 이게 또 전문가분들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내용 방금 지금 딱 승아님 말씀하신 딱 이 내용을 전통적인 중소기업에서 엄청 고민을 많이 한대요. 근데 이게 머리로 생각했을 땐 될 것 같은데 이게 실행 옮기기가 정말 쉽지 않대요.
네, 그죠.
왜냐하면은 일단 상속세 증여법에서 시가 정의할 때 특수관계인과의 거래에는 매매 사례가액으로 안 쳐요. 그러니까 내 배우자, 뭐 내 가족 이렇게 거래가 일어나서 그러면 막 솔직히 가족한테 싸게 팔고 막 그거를 시가로 우기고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배우자랑 아무리 주식을 주고받아도 그건 시가로 인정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비특수자 관계와의 거래를 만들어야 되겠죠. 한마디로 나랑 아무런 관계도 없는 두 명을 섭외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둘이 거래를 하고 돈이 왔다 갔다 하게 하는 걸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이거부터 어렵잖아요.
그쵸.
예, 일단 이거부터 쉽지 않다. 그리고 시가로 인정을 받으려면 주식 거래 규모가 회사 전체 주식의 1% 이상 그리고 액면가액 합계 금액이 3억 이상이어야 돼요. 이게 엄청난 규모의 거래거든요.
그렇죠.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서 액면가액이 뭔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주식 한 주당 증권에 기재된 명목상의 가격을 액면가액이라고 합니다. 그 회사가 주식 발행할 때 법적으로 정한 그 기준 금액이에요. 근데 이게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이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액면 가격이 막 100원, 500원 막 이래요. 1000원. 근데 이걸 모아서 3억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니까 실제는 엄청 큰 금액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불가능하다.
그러네요.
그래서 가짜로 구주거래하기란 매우 어렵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당근 창업자의 배우자인 문모 씨의 주식 거래 규모는 이 법정 기준에는 미치지 않았어요. 근데 다만 이제 1% 이하 3억 미만의 거래의 경우 매매 가격을 보는 산정하는 기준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지 뭐 또 그 규모에 안 미친다고 해서 뭐 반드시 세금이 줄어든다 이건 아닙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무튼 정말 어렵다.
네.
네, 그쵸, 그쵸, 맞습니다.
거의 뭐 불가능한 시나리오에 가깝네요. 네. 그렇지만 그런 것도 많이 고려를 하고 계시군요.
네, 예, 맞습니다.
그 중소기업에서는. 네. <laughs>
아, 이해가 인간적으로는 간다.
되긴 하죠. 예. 세금 내는 거 좀 아까울 경우도 있잖아요.
예, 이해하죠.
예. 그런 거 생각하면은. 네.
네.
그러면 이제 생각해보면 이제 당근 같은 유니콘 주식은 이제 비상 그 여러 플랫폼에서 이제 좀 거래가 많이 되잖아요.
예, 예, 그쵸, 그쵸.
당근 같은 경우 또 유명하고 인지도가 높은 기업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그 거래가액이 시가로도 인정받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가짜로 거래가액 만드는 게 어렵다.
음, 음, 음.
뭐 방금 말씀하신 대로 당근 같은 경우는 뭐 이미 플랫폼에 당근 주식 풀려 있거든요.
그렇죠.
그거 사면은 그게 그 9개월 안에 일어나면은 또 복잡해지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거래가액을 증여에 유리하게 가짜로 만드는 건 실제로 매우 어렵고요. 근데 제가 막 이렇게 통화하면서 아 그냥 진짜 억지로 억지로 만들 수도 있잖아요 라고 했더니 그래도 그게 쉽지가 않은 게 정말 어거지로 제3자를 통한 가짜 거래를 일으켰다고 쳐도 근데 어차피 대표는 그 다시 회수를 해야 되잖아요, 그 주식을.
네. 네. 네네네.
근데 돌려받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아, 그렇네요.
왜냐면 그 제3자가 곱게 돌려줄지 안 줄지도 모르고.
모르고.
예.
음.
그리고 한마디로 증여세를 아끼려고 가짜 구주 거래를 일으켰다가 창업자가 회수할 수 없는 주식이 생기면 그게 훨씬 더 큰 리스크다.
그렇죠. 와,
그리고 사실 주주명부에 아무도 모르는 사람의 이름이 있으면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 얼마나 껄끄럽겠어요. 그래서 세금을 줄이는 것에 매몰돼서 더 큰 사고를 치는 꼴이기 때문에 아, 정말 완전 비추다.
그러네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진짜 이거 어렵고 복잡한 내용을 좀 굉장히 면밀하게 취재를 하셔가지고 지금 이해가 쏙쏙 잘 되고 있는데,
예. 예, 저도 예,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그 세 명의 <laughs> 분들에게 제가 정말 끈질기게 들러붙어서 막 이거저거 여쭤봤는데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역시 취재력이 상당하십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말씀을 좀 이렇게 계속 듣고 사안을 들여다볼수록 이제 당근의 그 증여 타이밍이 진짜 안 좋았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안 좋았죠.
네.
진짜 말씀하신 게 맞는 게, 그러니까 당근의 사례가 결국 시리즈 D까지 가서 증여가 이루어지는 게 문제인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증여나 양도도 타이밍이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만약에 시리즈 A 단계에서 증여했으면 당연히 세금이 적었겠죠.
그렇죠.
왜냐면 이게 너무 쉬운 게 아파트가 4억일 때 증여하는 거랑 4억짜리 아파트 있겠죠? 예, 아파트 4억일 때 증여하는 거랑 <laughs> 12억일 때 증여하는 거랑 세금이 많이 다르잖아요.
아직은 네. <laughs> 음, 그렇죠.
그래서 당근이 타이밍이 많이 늦었고 좋지 않았다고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런 경우가 왕왕 있대요.
음,
그러니까 이게 세무 전문가 분께서 말씀을 해주신 건데 이제 고객 중에 벤처기업 대표님들이 많은데 이제 막 아, 증여해야지, 증여해야지 한데 창업자분들 얼마나 바쁘세요.
네.
막 이거저거 일 처리하다가 2, 3년이 지난 다음에 증여를 하면서 이런 비슷한 상황에 처하는 경우가 왕왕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아이고.
근데 이제 기업 초반에는 사실 제3자 간 거래가 없고 그러면 보충적 평가 방법, 아까 말씀드렸던 보충적 평가 방법을 쓰게 되잖아요.
네.
그렇게 평가를 해보면 거의 다 액면가에 굉장히 싼 가격에 수렴하기 때문에 액면가액에 가까운 금액으로 증여가 가능한 경우가 많다고 하니까요.
음.
스타트업 창업자분과 관계자분들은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좀 미리미리 좀 해결해 놓는 게 좋은 방법이네요.
맞습니다. 예, 적어놓으세요, 캘린더에다가.
네.
네.
<laughs> 캘박을 꼭 해놔야 되는.
<laughs> 예.
<laughs> 아, 그러면 이제 창업자 분들께서 이제 지분을 가족 혹은 이제 또 굉장히 가까운 직원분들도 있을 거니까 그런 분들께 증여하고 싶을 경우에 가장 먼저 해야 하는 행동은 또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휴. 네. 네. 이게 또 중요한 얘기죠.
네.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일단 우리 회사의 주식이 38닷컴이나 증권플러스 이런 데서 활발하게 거래가 일어나고 있는지, 한마디로 일반적인 시가가 잡힐 가능성이 있는 주식인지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음.
근데 이제 보통 스타트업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경우가 없는 회사들이 사실 더 많아요.
음음.
왜냐면 우리가 말하는 회사들은 다 잘 되는 회사들이 많고, 만약에 그럼 우리 회사가 지금 어느 플랫폼에서 거래가 안 되고 있다.
그쵸.
그러면 최근 투자자들이 구주 거래가 있었는지를 그 다음으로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음음음.
만약에 이 두 가지가 없다? 그러면 거래가액이 없다고 생각을 해도 되겠죠? 그렇다면 상증세법상 평가를 한 번씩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공동 창업자랑 초기 멤버한테 회사 주식을 증여를 하고 싶다면 객관적인 회사 가치가 낮을 때 초기 단계에서 주식 배분을 완료시키는 게 굉장히 현명하다.
네. 음.
왜냐하면은 그렇게 해야지 누가 봐도 편법 증여, 탈루, 승계 위한 방법이 아니라는 거를 누구나 알 수 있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빨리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전혀 그런 의심할 여지가 없을 때 이제 공정하게.
그쵸. 괜히 의심받으면 피곤하니까, 예, 깔끔하게.
그렇네요. 네. 그럼 네. 반대로 절대 하면 안 된다, 피해야 된다 하는 행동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것도 세무 전문가분께 여쭈었는데요.
네. <laughs>
벤처기업 대표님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액면가로 주식 거래 많이 하신대요.
네네. 음.
근데 이제 스타트업 씬에 굉장히 재무상태표상 결손난 법인이 많잖아요. 결손이란 게 그러니까 적자가 쌓여가지고 결손이 난 법인이 많은데, 그래서 이제 대표님들이 편하게 이제 직원이나 지인들한테 지분 넘길 때, 아, 어차피 우리 회사 결손 법인인데 하면서 이제 액면가로 넘기는 경우가 많은데, 그 결손이 쉽게 말해서 회사 벌어들이는 돈보다 쓴 돈이 많아서 이제 자본이 줄어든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당근 같은 경우는 만약 액면가 거래를 했는데 이제 다른 매매 사례에서 30만 원의 거래가 됐다 치면은 액면가하고 시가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사실 이런 경우가 만약에 또 다른 회사의 경우도 있다고 하면은 액면가로 주식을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30만 원짜리를 5천 원을 주고 너무 싸게 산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증여세가 나오는 거예요. 증여세를 때립니다, 세무당국에서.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 뭐 별 생각 없이, 아, 대표님이 이제 대표님 좋은 의도를 줬을 거 아니면 액면가로 지분을 줬는데 몇 달 뒤 세무서 전화를 받는 거예요.
음음. 아, 그렇죠.
세금을 내라. 그러면 이제 직원은 갑자기 내 돈으로 세금을 내야 되는, 날벼락 같은 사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더 큰 세금을. 네.
근데 이제 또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액면가 거래하시는 분들이 비상장 주식 평가도 잘 안 받는데요. 막, 아, 우리 회사 결손인데 뭐가 있겠냐면서.
음.
근데 이제 만약에 투자금에 180억 원이 들어와서 예금에 180억 원이 찍혀 있으면 순자산은 마이너스가 아닌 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튼 복잡한 얘기지만 한마디로 평가 시점이 안 맞으면 세금을 많이 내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 이거를 꼭 조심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뭐든지 시점이 가장 중요하고 액면가 거래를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증여를 만약에 하시려면 사전에 세무 대리인 분들에게 꼭 사전 검토를 받으시면 안전하게 하실 수가 있다.
그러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워낙 이 세금 관련된 게 지금 살펴본 것처럼 굉장히 복잡하다 보니까 가장 편하게 그냥 사전에 검토를 받으시면 <laughs> 정말 편할 것 같아요.
네. 머리가 핑핑 돌죠. 예, 예. 그래. 너무 오늘 이 말만 기억하셔도 사전에 검토를 받으세요.
네.
전문가의 검토를 받으세요. 네.
아, 그렇죠. 가장 좋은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이제 좀 마무리를 슬슬 해볼까 해요.
맞습니다. 네. <laughs> 예.
이번 당근의 판례가 스타트업 씬에 어떤 영향을 줄지도 궁금합니다.
네.
이미 큰 영향을 주긴 했지만, 네.
예. 일단은 증여에 대해서 한 번 더 알아보고 좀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경각심을 충분히 줄 수 있는 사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스타트업 창업자분들이 보통 주식거래 굉장히 편하게들 한다고 합니다. 근데 한 번 더 점검을 하시지 않을까 싶고요. 또 이제 유상증자 가액하고 비슷하게 시가를 인정받은 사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역시 충분히 이슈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당근의 이번 사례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래 불량은 1% 미만이었는데 이제 제주세무서에서 평가심의위원회를 신청을 하면서 절차가 이렇게 delay가 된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세무 전문가분께서 말씀해주신 바로는 원래는 이 평가심의위원회라는 게 부동산 증여 뭐 이렇게 부동산 양도하고 그때 많이 올라갔던 거였대요.
네.
감정평가 안 받고 막 시가로 증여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근데 이번에 당근 판례를 통해서 비상장 주식에 대해서도 평가심의위원회가 나올 수 있네?
그렇네요.
이런 판례가 하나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사관이 이렇게 판단을 했을 때 주식 가치가 이거 터무니없이 낮게 거래가 됐는데라고 하면 언제든지 비상장 주식이라 할지라도 평가심의위원회를 신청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세무당국이 어떤 메시지를 보여줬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메시지가 크고 어떻게까지 말씀하셨냐면 막 나중에 2025년을 돌아봤을 때 세무 전문가 입장에서는 2025년에 그 판례라고 말할 정도로 이게 되게 중요한 판례고 좀 결정적인 이야기다라고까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쵸.
그러니까 오늘 방송을 잘 보시고 주변의 세무 전문가들에게 꼭 많은 이야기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도 그럴 것이 진짜 기사 나가고 나서 굉장히 반응이 뜨거웠잖아요.
예. 예, 연락도 많이 받았어요.
<laughs>
예. 스타트업 씬에도 많은 세무와 이제 기업 회계 전문가 펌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최근에 또 이제 승아님 기사도 쓰셨고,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으셔라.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이제 김재현 당근 창업자의 배우자가 12억 원의 증여세를 부과받은 내용을 지혜님과 함께 깊이 들여다보고 또 스타트업 관계자들이 알아둬야 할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아웃스탠딩은 이처럼 업계 이슈를 빠르고 또 쉽게 전달해 드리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